자, 중음은 많이 연습하셨나요? 중음만으로도 많은 곡들을 연주할 수 있지만 더 풍부하고 다양하고 아름다운 그런 연주를 위해서는 저음과 고음도 필요합니다. 저음은 낮은 음, 고음은 높은 음을 말하는 것인데요. 숫자의 아래, 위에 점을 찍어서 표현합니다. 자, 그러면 저음 먼저 해보겠습니다. 24홀의 경우 맨 왼쪽이 낮은 낮은 솔입니다. 점이 아래로 두 개가 찍히겠죠. 그런데 요즘 많이 사용하는 22홀의 경우에는 맨 아래 음이 낮은 레, 낮은 D 음이 됩니다. E자 아래에 점이 하나 찍히겠죠. 그리고 순서는 레, 도, 파, 미, 라, 솔, 시, 도 이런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. 중음 도에서부터 거꾸로 읽어보면 도, 시, 솔, 라, 미, 파, 도, 레 그리고 24홀에는 솔이 있겠죠.